안녕하세요. 애나 테일러입니다. 오늘은요, 일본의 그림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제목은요, 100만 번 산 고양이에요. 읽으신 분도 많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 책은요, 일본에서만 235만 명을 눈물 흘리게 했고요. 전 세계에 번역이 되어서 전 세계인들을 눈물 흘리게 했어요. 저도, 한국인인 저도 그 책을 읽으면서 진짜 눈물 많이 흘렸죠. 그래서 저의 그 첫 문학작품, 일본 문학작품을 소개하는데 이 100만 번 산 고양이를 선택했습니다. 100만 번 산 고양이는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줄무늬가 어떤 사람은 죄수복 같다고 하는데 이 우리나라로는 줄무늬 고양이라고 해요. 그리고 일본에서는 토라네코라고 하죠. 토라는요, 일본어로 호랑이란 뜻이고요. 네코는 고양이니까 호랑이 고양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어쨌든 저는 줄무늬 고양이라고 할게요. 이 줄무늬 고양이 어떻게 생겼나요? 눈은 샥 올라가고 약간 좀 네 가지가 없게 생겼죠. 정말로 네 가지가 없어서 100만 번 사는 동안요, 그 주인이 100만 명이 있었는데 그 고양이가 죽을 때마다 그 주인들은요, 눈물을 흘리고 땅에 묻어줬어요. 고양이는요, 단 한 번도 울지 않았대요. 왜냐하면 항상 자기를 길러준 고양이를 싫어했거든요. 이 책에는요, 이 고양이의 전생 중 몇 가지가 소개되고 있어요. 이 고양이는 물론 100만 번의 삶과 100만 번의 그 주인들을 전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럼 책에 소개되어 있는 몇 가지의 전생을 저도 이야기해 드릴게요. 한 번은요, 이 고양이가 임금님의 고양이였어요. 임금님은요, 전쟁을 좋아하는 정복왕이었죠. 전쟁에 다닐 때마다 아주 멋진 바구니에 이 고양이를 담아서요, 전쟁터에 데리고 다닐 정도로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전쟁터에 같이 간 고양이는요, 화살들이 슝슝슝 날라오는데, 아씨, 어쩐지 저 화살이 꼭 이번엔 나를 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한 순간, 나 불길한 예감은 어긋나지가 않죠. 그 화살에 맞아서 죽었어요. 임금님은요, 고양이를 끌어안고 꺼이꺼이 엉엉 울었죠. 그리고 전쟁도 끝나지 않았는데 왕국으로 돌아와서 고양이를 왕궁 정원에 묻어주군요. 엉엉 울고 슬퍼했어요. 고양이요? 안 울었죠. 자기를 전쟁터에 데리고 가서 죽게 한 주인이니까 싫을 만도 하긴 해요. 또 한때는 이 고양이는요, 뱃사공의 고양이였습니다. 이 뱃사공은요, 고양이를 너무나 사랑해서 배를 탈 때마다 이 고양이를 데리고 다녔대요. 하루는요, 이 고양이가 배에서 발을 잘못 디뎌서 바다로 퐁당 떨어졌죠.
뱃사공은요, 그물 같은 걸로 고양이를 막 건져 올렸지만 이미 젖은 걸레처럼 축 늘어진 고양이는 숨을 거두고 살아있지 않았어요. 뱃사공은 젖은 털뭉치 같은 고양이를 안고 꺼이꺼이 울었어요. 고양이는 울지 않았죠. 하긴 뭐 자기를 바다에서 떨어지도록 바다에 데리고 다닌 주인이 뭐 좋을 리도 없겠죠. 이 뱃사공은요, 가까운 항구에 정박해서 어떤 나무 밑에 고양이를 묻어주고 한참을 울었다고 합니다. 이 고양이는요, 항상 이런 식이에요. 고양이가 태어났습니다. 주인이 있었습니다. 사랑받았습니다. 죽었습니다. 주인은 꺼이꺼이 울었습니다. 고양이는 울지 않았습니다의 반복이네요. 왜냐하면 항상 이 고양이는 주인을 싫어했거든요. 한 번은요, 어떤 그 늙은 할머니의 고양이였어요. 쭈글쭈글 주름투성이의 할머니는 이 고양이를 무릎 위에 앉혀놓고 늘 창밖을 바라보며 세월을 보냈죠. 이 고양이도요, 쭈글쭈글 늙은 할머니 무릎 위에서 쭈글쭈글 늙어지며 졸다가 죽었어요. 할머니는 엉엉 울었고 저 좁은 정원마당에 고양이를 묻어주었고 고양이는 역시 울지 않았지요. 또 한 번은 이 고양이는요, 도둑의 고양이였어요. 이 도둑놈은요, 도둑질을 하러 갈 때마다 이 고양이를 데리고 갔고요. 개가 있는 집만 골랐죠. 개가 고양이한테 정신이 팔려 있는 동안 물건을 훔쳐서 달아났어요. 그런데 하루는 개한테 목덜미를 물려서 이 고양이가 죽고 맙니다. 도둑은요, 죽은 고양이와 훔친 다이아몬드를 안고서 꺼이꺼이 울었어요. 고양이는 물론 울지 않았죠. 그리고 이 도둑은 자기네 집의 마당에 또 이 고양이를 묻어주었습니다. 한 번은요, 서커스 마술사의 고양이였던 적이 있어요. 물론 고양이는 이 서커스가 아주 싫었죠. 어떤 일을 했냐면요, 있잖아요. 상자 속에 고양이 집어넣고 자, 여러분 보십시오 하면서 톱질을 해요. 그리고 자, 그러나 이 고양이는 멀쩡합니다. 짜잔. 그런데 어느 날 이 마술사는요, 정말로 고양이를 반토막을 내버렸어요. 관객들은요, 더 이상 박수치지 않았고 이 마술사는 꺼이꺼이 울었고 서커스의 천막 뒤에 이 고양이를 묻어주었어요. 고양이는 역시 울지 않았죠. 한 번은요, 이 고양이는 어떤 소녀의 고양이였어요. 이 고양이는요, 소녀를 아주 싫어했어요. 그런데 이 소녀는 고양이를 너무 좋아해서 항상 업고 다녔죠. 그 이불 포대기 같은 거를 해서 업고 다녔는데요. 어느 날 이불 포대기에 줄에 목이 졸려서 죽었습니다. 소녀는 엉엉 울었고요. 고양이를 마당에 묻어주었고요. 고양이는 울지 않았어요. 그런데요, 이 고양이가 한 번은 아무도 주인이 없는 길고양이로 태어났습니다. 이 고양이는요, 길고양이로 태어난 자신의 자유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게다가 자기는 너무나 멋진 고양이고 100만 번이나 산 고양이고 자신감 넘치는 그 자신감 뿡뿡 고양이라고 할까요? 매일 자랑질을 해댔죠. 내가 말이야 100만 번 산 고양이거든. 내가 한 번은 말이지 임금님 고양이였던 적도 있어. 야, 니네들 두 번 태어난 고양이 있니? 고양이들은 막 와 멋있다, 100만 번이래, 임금님 고양이를 막 이러고 부러워했어요. 그리고요, 암고양이들은요 모두 그 줄무늬 고양이의 아내가 되고 싶어 했죠. 아주 먹음직스럽고 고급스러운 물고기를 갖다가 바친 적도 있고요. 또 아주 훌륭하게 살찐 쥐를 갖다가 바치기도 했고, 때로는 그 멋진 줄무늬를 핥아주기도 했지요. 이 줄무늬 고양이는요, 다른 어떤 고양이에게도 마음이 가지 않았어요. 딱 한 마리 저쪽에 떨어져서 자기한테 무관심한 듯 있는 너무나 예쁜 하얀 고양이였죠. 이 줄무늬 고양이는요, 그 고양이 옆으로 가요. 내가 말이지 100만 번 산 그 슈퍼스타 고양인데 말이지, 흰색 고양이 시큰둥해요. 아쏘, 그래? 또 매일 찾아가요. 내가 말이지 한 번은 그 서커스단에도 있었거든. 아쏘. 고양이는요, 왜 쟤가 그렇게 나한테 마음에 없을까? 이상할 뿐이었어요. 그래서 하루는요, 그 흰색 고양이 앞에서 휙휙휙 세 번 재주를 부립니다. 내가 말이지 서커스의 스타였거든. 아쏘. 점점 자신이 없어진 이 줄무늬 고양이 막 가슴도 애달게 닳기 시작하네요. 상사병. 그래가지고요, 어느 날 또 그 흰 고양이 옆으로 갑니다. 아, 내가 말이지 그 100만 번, 그래, 나 네 옆에 좀 있어도 될까? 흰색 고양이가 얘기해요. 응? 그 뒤로는요, 이 고양이들은요 항상 붙어 다녔대요. 그리고요, 이 고양이는요, 그 새끼 멋진 길고양이를 아주 많이 낳았고 모두 다 멋지게 그 사회로 멋진 길고양이로 독립을 시켰습니다. 그리고요, 어느 날 흰색 고양이를 보았죠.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나는 이 흰색 고양이를 너무 사랑해. 그리고 나는 내 자식들을 너무 사랑해. 이 고양이가요, 드디어 사랑하는, 자기보다 더 사랑하는 그런 생명들이 생긴 거죠. 그런데 하얀색 고양이가 늙어 있는 걸 보고 조금 슬펐습니다. 어느 날요, 이 흰색 고양이가 더 이상 움직이지를 않아요.
이 줄무늬 고양이는 흰색 고양이 옆에서 엉엉 울었어요. 며칠을 울었죠? 얼마나 많이 울었냐면요, 100만 번이나 울었대요. 그리고 며칠 후 이 줄무늬 고양이는요, 더 이상 울지 않았어요. 그리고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저는요, 그 장면을 읽으면서 줄무늬 고양이 정말 잘 됐다. 너 드디어 이제 안 태어나겠구나. 너 죽었구나. 더 이상 안 태어났다고 써있거든요. 이 고양이가요, 자기보다 더 사랑하는 존재가 생기고 그 행복했던 경험을 하고 그리고 다시는 태어나지 않게 되는 것. 거기서 그 영원한 죽음을 맛보고 진정한 행복을 맛보는 것. 대개의 경우는요, 주인공이 죽으면 비극이죠. 근데 이 고양이는 아니에요. 처음부터 영원을 사는 고양이였으니까요. 정확하게 말하면 100만 번을 산 고양이지만요. 중국의 진시황제도요, 불로초를 구하려고 여기저기 사람을 보냈죠. 하지만 진시황제는 일찍 죽었죠. 그런데 이 고양이가 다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라는 곳에서 저는 해피엔딩이라고 생각을 했고 너무 좋았어요. 자기보다 더 소중한 존재 여러분 있으신가요? 저는 아직 못 해본 것 같아요. 그렇지만 나보다 더 소중한 존재가 있고 그 소중한 경험을 하고 영원히 죽는 것, 정말 아름답고 행복하고 따뜻한 이야기였습니다. 저요 진짜 눈물 줄줄줄. <laughs> 여러분 언제 기회가 되시면 이 멋진 100만 번 산 고양이 꼭 읽어보시기 바래요. 어때요? 여러분 다시 태어나시고 싶으신가요? 전 다시 태어나고 싶지 않아요. 그냥 천국 갈 거예요. 전 천국 가면 사람들이 무엇이 될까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저는 천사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어쩐지 자꾸 자주 날개죽지가 근질근질 하더라고요. 여러분, 100만 번 산 고양이의 이야기 여기서 마칠게요. 그리고 우리 다시는 태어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태어나고 싶으신 여러분들 얼마든지 얼마든지 100만 번이라도 다시 태어나세요. 여러분 안녕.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